안녕하세요. 크립토 강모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ELYS Network와 ELYS 토큰 소개입니다. ELYS Network는 DeFi 생태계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사용자가 안정적이면서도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플랫폼의 핵심은 ELYS 토큰으로 단순한 거버넌스 역할을 넘어 다중 보상 구조를 통해 가치를 창출하는데요. 지금 이 ELYS 토큰 같은 경우 MEXC Gate.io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ELYS 토큰의 주요 기능 및 혜택을 같이 살펴보시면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스테이킹, ELYS를 스테이킹하면 네트워크 보안을 강화하며 거래 수수료와 추가 보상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거버넌스 참여, 보유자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커뮤니티 제안, 생태계 방향성 결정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유동성 제공, ELYS를 사용하여 플랫폼 풀에 유동성을 제공하고 유동성 채굴 보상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수익 공유인데요. 거래 수수료의 일부가 staker와 유동성 공급자에게 분배됩니다. 마지막으로 거래 수수료 지불인데 ELYS 토큰은 ELYS Network layer 1에서 거래 수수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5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Smart Shield Pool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 ELYS Network의 Smart Shield Pool은 기존 유동성 풀의 한계를 극복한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영구적 손실을 제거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 총 3가지의 기능이 있는데 실시간 시장 데이터를 활용을 하는데요. 오라클 데이터를 통해 자산 가중치를 동적으로 조정, 시장 변동성에 따라 풀 최적화를 합니다. 두 번째는 단일 자산 유동성 공급인데 USDC 등 한 가지 자산만으로 유동성 제공이 가능하고 변동성 자산 노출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rebalancing 인센티브인데 불균형한 풀을 거래자와 유동성 공급자가 균형으로 되돌리려면 보상을 제공을 합니다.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버리지 LP 캠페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레버리지 LP는 USDC를 담보로 최대 5배 레버리지를 제공하며 사용자가 Smart Shield Pool과 연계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능으로 효율적인 레버리지 활용으로 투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징 및 혜택을 같이 살펴보시면 이중 보상이 가능한데 마진 이자 수익은 USDC staker들에게 분배되며 능동적 거래와 수동적 스테이킹 모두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Add Leverage LP 버튼 클릭을 하신 후에 담보로 사용할 USDC 금액을 선택하시고 레버리지 비율 설정하신 다음에 Add Leverage LP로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 레버리지 LP는 최대 5배 레버리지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ELYS 에어드랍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ELYS Network는 총 2천만 개의 ELYS 토큰 중 10%의 airdrop을 배포하고 있는데요. 스테이킹과 유동성 제공 그리고 대시보드 미션을 통해 추가 보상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ELYS를 보유하고 스테이킹을 하면 되고 Smart Shield Pool이나 레버리지 LP에서 유동성을 제공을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시보드 미션을 완료하고 추가 보상을 받아가시면 되는데요. 되게 간단하죠. ELYS의 비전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곧 BTC와 이더 풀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더 다양한 자산으로 거래와 유동성을 제공할 거고요. 새로운 파트너십을 통해 생태계를 확장하고 사용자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파트너십 발표와 업데이트는 실시간으로 공유되니 커뮤니티에 가입해 정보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 판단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미션해서 AIRDROP 받을 수 있는 내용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참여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강모씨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